강해져서 올게. 잠깐만, 떡배, 떡배 먹었어. 그 안에 있어?
음, 두 명.
두 명이야? 아, 씨, 한 명 봤는데. 한 명 왼쪽 방에 있어? 아니구나, 오른쪽에 있다. 어, 씨발, 총 먹자. 사운드 안 들려?
음, 안 들려. 보이는 것도 없어.
아, 공포게임, 씨발. 아, 있어, 있어, 있어. 그대로 있다, 노란핀.
아, 확인.
어. 쏠 수 있으면 쏴봐. 쏠 수 있으면 쏴봐. 나이스, 연막 작전. 그 다음 왔다, 얘네 붙었다. 한 명 기절.
예? 얘 왜 기절이야?
방어구.
음, 꺼져. 너 블루박스?
나이스.
응, 들었어.
몇 명인지 모르겠네. 아, 뭐야. 아, 씨, 판상 하나 날렸어.
어디서 이렇게 화염병 날려 쐈는 거야? 아, 이 층? 어, 얘 화염병 맞았다.
나이스, 다 컷.
나 있다.
나이다.
집 가져와, 이씨. 저기 차 있네.
뭔데, 씨발.
우와! 이걸?
나이스.
저,
여기 있다.
와, 방금 계산 존나 잘했다. 이거를 때리네.
나이스. 이 새끼 왜 안 나와?
뭘 팔린다고? 근데 경박사 뜨겠다.
나이스. 응, 나 봤어.
어. 걔 엠케이인가 그러는데. 이 새끼 왜 투척 안 던지냐? 문 열어놔야겠다. 핫사운드. 손님 받자. 나이스.
미친놈 왜 빵빵거려.
나 한 명 타 있었거든?
음, 나도 한 명 봤어.
죽었어?
어, 여기 해우소 시체 있어.
아. 오, 원 개nice.
각 좀 막을게.
아, 저기구나. 나 보여, 얘네. 아, 후라이팬. 음, 나 때문에 양각이야. 나이스, 준. 한 발. 내가 한 명 잡아볼게. 사냥 왔어, 사냥. 어, 피터 신고 확인. 킬 뺏었고.
나이스.
얘네 여기 붙었나 보다.
아, 이 철로 밑에 없겠지.
위에 다 컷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 철로 밑에가 존나 불안하네.
아, 씨발, 나도. 지금 나 못 도와줘.
어?
죽었어.
어디, 너, 너 푸시?
어. 끝.
여기 둘. 아, 앞대가리 없으니까 힘들다.
아, 확인.
아, 힘든데? 하나 더.
바위 확인.
수류탄 조심해야겠다, 나. 바위 확인? 우리 잘하면 질 수도 있다.
얘 모른다. 나 어디 있는지.
어, 너 드링크 빨아라. 아, 아, 새끼 삼조끼 삼갑반 것 같은데. 나도 삼갑바야. 아, 새끼 수류탄 있나?
아, 어, 핑 걸렸다.
한 발. 한 발. 한 발.
나이스.
나이스. 지렸고. 아, 오늘 에스알 좀 잘 되는데? 몇 킬?
나 팔, 나 팔 킬.
나도.